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까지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지금부터 사진 촬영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찍으신 사진은 개인 SNS나 블로그에 올리실 때 샵 과속스캔들, 샵 과속스캔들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배우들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매하실 사이트 있죠? 거기서 관람후기를 올려주시면요, 또 한 번 배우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핸드폰이 어느 정도 준비되신 것 같으니까 저희 한번 포스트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V.
한번 끊자. 한번 끊자.
네, 마지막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하트 발사. 3, 2, 1, 땡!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무대를 도와주신 강 회장님, 우리 강 회장님 위해 아쉽습니까?
네. 네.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퀴즈를 낼 겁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되게 짧네.
지금까지
또 왔었어.
과속 스캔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